아, 도대체 뭐가 크다는 거죠?
아예 그거는 뭐 이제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아, 네.
하지만 이런 것도 블리스타님이 아주 좋아하시는 드립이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지금 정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정색하는 거 보이시죠?
웃고 계신데요?
아니요, 아니요. 저 지금 전혀 아닙니다, 아닙니다.
귀에 걸렸는데요?
저 굉장히 화가 많이 났어요.
얼굴, 야, 얼굴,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지금 귀에 걸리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역시 에이비피 소라스타.
아, 또 이런 식으로 또 정치, 여러분들 아시죠? 이 정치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빈모님 채소 갑옷 입으면 뱃살 다 나옴. 아니죠, 갑옷을 못 입죠. 그거 보셨나요? 그 뭐냐,
아, 아즈모단도 갑옷 입는데 왜 갑옷을 못 입는다고 하시나요?
그 흰 색깔 나온 애니메이션 뭐죠? 그 이름 까먹었다.
흰 색깔이요?
흰 색깔 로봇 되게 풍선처럼 생긴 애 있잖아요. 그 이름 뭐지?
아,
최근에 개봉한, 최근은 아니고,
그 한국 거 말하는 건가요?
아니 한국 거 말고 외국.
아, 아니다, 아니다. 그 디즈니 거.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그 뭔지 알겠습니다.
그 이름 뭐? 아, 비키히어로.
아, 비키어로.
제 별명이 한때 비키히어로, 비키히어로거든요.
한때요?
네네. 그 친구, 그 친구, 그 친구도 갑옷 입으면 뱃살 때문에 터졌거든요, 갑옷이.
언제요?
<laughs>
그렇게, 그렇게 될 거예요, 저는 갑옷 입으면은.
아, 네.
그거 마치 그거 예전에 겟앰프드 그 갑옷이 그 <laughs> 제트엑스씨 눌렀을 때 깨지는 것처럼.
아, 겟앰프드까지 나오네요, 정말. 아, 진짜. 정말.
자, 뭐 진짜 웃기네요, 상황.
아.
뭐.
제가 그 영화 보고 나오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봤어요, 저를.
아, 그게 말이 되나요? 진짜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동글, 아니, 몸이 이렇게 둥글둥글 돼요?
예, 둥글둥글합니다.
아, 네요.
정말로 발로, 발로 차면 굴러다닙니다. 네. 아, 정말입니다. 네네.
겟앰프드가 왜 아재인가요?
아, 전 겟앰프드 하지도 않았어요, 전.
겟앰프드 아재는 아니죠.
자, 용의 둥지 경기 시작될 예정이고요.
네. 아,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좀 궁금하네요. 상당히 기대됩니다. 믿음팀.
굉장히 기대 많이 되죠.
아까 그래도 역, 역전하는 모습 많이 아까 사원에서 보여줬거든요.
삼탱 어떻게 활용할지 저도 기대됩니다. 뱃살 치면 전신에 물결 퍼지냐고요? 아니죠. 뱃살만 물결 칩니다.
<laughs> 아니, 그게 왜 궁금해요?
부분 부분 이제 나눠, 나눠, 나눠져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왜 아프시죠?
아, 뭔가 이상하잖아. 변태 같잖아.
아, 블리스타님은 빼빼하고 키가 작으셔서 이제 그런 거예요 지금.
제 뱃살을 지금 동정하시는 건가요?
아, 저도 좀 살이 좀 찌고 싶네요. 아닙니다.
제 뱃살 소중합니다. 건들지 말아주세요.
아, 뱃살 누가 팔라고 그러면 팔 겁니까?
아니, 안 팝니다. 제 겁니다.
아, 왜 안 파시죠?
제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이 티리엘 이거 재생 전문가 갔어요.
자, 뱃살에 좀 굉장히 이득, 뭐, 애정이 있으시네요.
티리엘 징악을 찍어줬어요. 이제 딜이 좀 나오거든요.
전투를 시작하자.
아, 이거 게임이 어떻게 흘러갈지.
특성이 조금, 특성이 조금 아쉬워요. 무라딘이 이제 Q stack을 쌓으면서 이제 스택을 조금 더 많이 모아줘서 딜적인 부분을 보충해주고, 그 다음에 티리엘이 징악을 찍어주면서 영웅에게 받는 피해를 더 증가시켜줬어야 이제 좀 한타 때 딜이 좀 나오는데,
아, 저 지금 죄송합니다. 제가 버튼을 뭘 눌렀더니 캐릭터가 다 안 나오네요.
지금
아, 나왔네요.
스카이프 이 누르시면 돼요. 이.
컨트롤 E 그냥 E인가?
아, 돌아왔습니다.
지금 스카이프 화면이 상당히 끊기네요. 아예 안 보입니다, 제가.
아, 그런가요?
네, 다음 파트 보고 있겠습니다, 잠시. 지금 발라가 더블유 발라인데, 자, 이거를 초반에 어떻게 풀어갈지 역으로 이제 휘둘리고 있어요, 이스트 팀한테.
네.
자, top에선 요한나와 티리엘이 라인을 쓰고 있는데 제가 저런 라인을 많이 서보거든요.
네네.
아, 앞에 티리엘을, 티리엘을 하고 있는데 앞에 요한나가 있으면 게임 하기가 싫어요.
저는 아즈모단 할 때 티리엘 앞에 있으면 정말 짜증납니다.
아, 그래요? 티리엘이 아, 괴롭히나요? 아, 이, 그 보호막 쉴드로 스택을 못 쌓게 하니까.
티리엘이 네, 초반에 스택을 못 쌓게 해요.
네, 그, 그럴 수 있죠.
우선 물론 팀게임이라면 같이 물겠지만 이제 솔큐에서는 거의 혼자 문다고 보거든요.
그쵸. 그리고 정치도 곧 그러다가 당하는 거니까.
네, 아즈모다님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와요? 잠만 자셨어요?
지금은 큐발라를 딱히 해도 이득을 볼 수 없는 게 뭐냐면 삼, 삼탱이에요, 삼탱.
네.
뭐 하나를 녹일 수 있는 딜이 안 나와요, 발라로는.
더블유 발란데요. 예.
그리고 네. 또 이제 더블유 특을 타주면서 라인 클리어를 빠르게 해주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어?
어?
자, 어, 지금 상황.
Body block, body block, body block, body block?
어?
아, 이거는!
자, 지금 잡아낼 수 있을지.
아, 아쉬워요.
아, 오히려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마는.
그러면서 바-, 지금 미드는 발라가 꾸준히 먹고, 먹어주고 있고요.
이거는 방금 전에 무라딘이 body block을 좀 완벽하게 했으면 아서 잡았을 텐데.
어, 이거 레가르, 레가르 삼 파 들어갔고요.
아, 레가르 잡힐 수 있죠? 아, 레가르가 먼저 일 데스를 주고 마네요.
펠타스 에어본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러면은 좀 힘들지 않을.
이러면서 용 먹죠. 용 타죠.
자, 아누바락이 그래도 주지 않겠다.
아, 잘 끊었어요.
굉장히 어, 방어를 열심히 해주고 있고요.
자, 지금
자, 아서스! 아서스한테 당한 장본인 두 명 모여, 아, 세 명 다 모였어요! 무라딘도 당했고, 아누바락도 당했고, 실바나스도 당했었는데?
아, 참 무섭다. 어, 이거 다시 왔죠.
아, 이거 잡아내야죠.
다시 왔어요.
복수해야죠! 아, 복수하네요.
아, 그래서 아서스까지 따주면서 무라딘 드워프 점프와 아누바락이 잠복 돌진.
아서스 샷건, 샷건각 나왔네요.
자, 아서스 굉장히 뭐, 통쾌할 거예요. 아서스 하나 잡은 거겠지만, 스토리에서는 굉장히 저 아서스한테 당한 장, 장본인 세 명이, 아, 미친 듯이 지금 또 막아낸 상황이 만들어졌네요.
네. 저렇게 아서스를 무는 거 보면 제가 볼 때 켈타스랑 발라 끊임없이 물 것 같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제 한타 또 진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굉장히 단단한 캐릭터 세 개를 가져가고 있는 자, 블루팀.
네, 그래서 요한나는 잔챙이로 라인 한번 밀어주고요.
방금 전에 아서스 끊었던 것처럼 한 요런 게 한 세 번 정도 나오면은 우위를 가져갈 겁니다.
네.
탱, 삼 탱 조합은 이제 경험치를 앞서기 시작하면 이제 선십 레벨 찍는 순간부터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요런 장면이 딱 한 두세 번만 나오면 돼요.
네.
딱 두세 번만 더.
그쵸. 뭔가 이제 쟤를 무조건 죽이겠다, 기필코 죽이겠다, 뭐 이런 생각들이 있으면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되고 있고. 아, 레가르,
어, 레가르 또
근데 어?
레가르!
물렸죠.
아, 오히려 복날됐어요!
이러면
이렇게 레가르가 혼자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정화도 없고, 그리고 자, 자신의 체력이 그렇다 해서 이제 탱커보다 높지 않기 때문에 한번 켈타스 airborne 맞으면 아서스 한파, 그 다음에 우선에 심판의 망치까지 들어가서 킬각 나오면 또 실바나스 또 당하죠.
아, 실바나스까지 죽으면서 어, 처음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다가 오히려 많이 뒤처져, 뒤처지게 되고 있는 블루팀, 믿음팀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힘드네요. 이러면 안 되거든요, 이거.
그쵸. 요런 상황들이.
차라리 실바를 이용해서 삼 라인을 확실히 밀던가 해야 되는데 지금 이도저도 아니에요. 계속 잘리고 있고 지금 아마 레가르가 상당히 정치지 당하고 있지 않을까.
자, 그래도 뭐 팀원인데 정치를 하겠습니까?
아, 합니다.
아, <laughs> 하나요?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 합니다.
자, 뭐 팀마다 다르니까.
자기 살 길이 편하기 때문에.
예, 최근에 뭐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팀이 막 많이 뭐 합쳐졌다 풀어졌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투사까지.
예, 정치의 역할이 있을 수. 아, 또, 또!
아이, 그럼.
레가르 또 죽어요? 레가르?
네.
아, 거기 스턴까지 동시에 들어가면서 씨씨 세 개 들어가면서 레가르 또 죽고 말고요.
아, 이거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지금 보면은
씨씨기 세 개가 무조건 들어가면 킬각이에요. 한파,
아, 씨씨기 세 개가
보면은
airborne, 그다음에 심판의 망치.
너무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아서스, 켈타스, 우서 선수 세 명이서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아서스가 속박이 걸린 이후에 풀릴 때쯤 이제 중붕이라든지 스턴 이후에 또 중붕. 그러니까 되게 효율적으로 쓰고 있어요.
네.
네, 한 번 오랫동안.
최대한 씨씨기를 풀로 채워놓고 꾸역꾸역 쳐놓고 계속 넣어주고 있거든요.
네, 이거 bottom 끝도 없이 밀리죠. 어, 발라.
씨씨기가 이제 스턴, 슬로우 이런 군중 제어기를 말하는 겁니다.
아, 발라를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상황은 만들어지지 않고 있고요.
네.
탑라인은 고통받고 있죠. 티리엘. 요한나한테 상대가 안 되거든요.
그쵸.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한나는 그냥 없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냥 자기 할 일만 해야 돼요. 티리엘 입장에선. 자, 아누바락
그러면서
아, 그 상황에서 티리엘이 또 죽고 마네요.
발라는 이제 일 레벨 더블유 사거리 이후에 이제 평타 특성을 타고 있고요.
절대로 죽으면 안 되는 상황들이 계속 있어야 되는데, 아, 계속해서 지금 좀 초반에 많이 휘둘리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영웅딜은 탭 누르면 이제 특성창 말고 이제 스코어 창에 보입니다. 영웅딜. 어, 이거 뭐 발라?
네, 발라.
아서스 발라, 아, 발라
하지만 발라 살았어요, 우서.
어, 대박.
살아가고요.
그러면서 무라딘 역으로 당할 수 있죠. 아, 선조의 치유 잘 들어갔고요. 하지만 이제 도주용 선조의 치유밖에 되지 않죠.
자, 레벨 차이는 일 렙으로 벌어지게 됐습니다. 어, 일 킬을 하고 있는 믿음팀, 그리고 육 킬을 하고 있는 이스트팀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이거 실바나스, 켈타스 오면, 아, 켈타스 top에 있군요. 죄송합니다.
아, 이분 맵 리딩 안 한다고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지금 뭐 입장에서 뭐 특별하게 뭐 주의 깊게 봐야 되는 특성이라든지 뭐 그런 캐릭터가 있을까요?
지금 제가 볼 때 이제 발라가 이제 더블유 사거리 찍고 그 이후에는 이제 평타 특성 만티코어랑 불타는 공격을 찍어주면서 평타 특 딜을 올려줬죠.
네.
지금은 다 필요 없고 그냥 삼탱 조합의 이제 팀인 믿음팀의 심판 콤보인데 중요한 거는 그거를 받아치는 우서의 정화 타이밍. 이게 관전 포인트지 않을까.
제가 예전에 그 삼탱 조합에 한번 당한 적이 있는데 전부 다 불타는 분노인가요?
네.
그거를 찍고,
네, 그
찍을 수밖에 없는 게 딜이 부족합니다.
예, 전부 다 달려드는 그런 상황들이 있어. 아, 무적 쓰면서 먹어주는 플레이!
어, 이거 무적!
아,
센스 좋았고요.
네, 실바나스 죽었죠.
아, 실바나스 죽네요.
이거 아누바락스 위험해요. 아누바락.
좋네요. 좋아요.
아, 아서스 리치왕은 리치왕이네요.
방금 건.
네, 아누바락 한파 맞았죠. 데스코일, 아.
아, 죽을 수 있었는데 죽지 않고요. 레가를 살려줍니다. 세이브하는 상황.
네, 이거 요새까지 노려볼 수 있죠.
지금 앞쪽 라인은 다 열 생각인 거죠. 지금 bottom으로 돌고 있어요.
네.
용기사.
그래서 top 라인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요한나랑, 요한나랑 티리얼이 이제 라인 서주고 있고요.
자, 용기사 굉장히 이득을 많이 봐주고 있는데, 자, 그래도 요새를 부시기에는 굉장히 좀 무리가 있겠죠.
용기사. 어, 날아가요. 무라딘.
네, 이거.
자, 아서스 뒤에 들어오고요. 발라를 잡기 위해 노력을 하지만 복수의 비.
아, 이거
아,
아, 이거 실명,
실바.
궁극기.
실바 공이 딱히 좀 좋진 않네요.
근데 저거 버그 아직 안 고쳐졌네요, 용기사.
네, 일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블리자드.
<laughs> 아, 어차피 그래도 패치가 다음 주에 있기 때문에 기다려보자고요. 그, 근데 다음 패치를 제가 들어보니까 비주얼적인 패치가 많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에 저런 버그들 좀 없애줬으면 좋겠습니다.
유아이라든지 이런 게 바뀌나? 자, 한번 뭐 기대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용병들 신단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용병들 굴려주고 있고요.
용기사 버그가 뭐냐고 하는데 이제 터지면은 바로 뒤로 넉백이 되는데 넉백이 안 되고 그냥 태풍 불듯이 그냥 가운데로 막 빨려 들어갔다가 뒤로 나갔다 막 이렇게 돌아갑니다 막. 자, 이러면서 지금 현재 레벨은 특성 차이는 안 나고 레벨 차이는 약 일 렙 정도 차, 일 렙 더 나죠. 지금 이 렙 차이 나네요.
이 렙이죠.
네.
자, 요한나를 잡기 위해 노력은 하지만 요한나 전혀 죽을 생각을 하지 않고 있고요.
예, 예, 예.
자, 또 반전의 기회를 만들어 가야 될 텐데 쉽지는 않죠. 요한나, 요한나. 아, 요한나 지금
저지불가.
아니요, 철갑, 철갑 피부 있기 때문에 살 수 있습니다.
저지불가.
네.
아, 다행히 살았네요. 자, 아누바락에게 선치 빠지고요.
그러면서 bottom 라인. Bottom 라인 지금 아누궁이랑 선주의 치유가 빠졌죠.
버티는 입장에서 저렇게 궁극기 쓰면서 버티게 되면 또 한타 나오게 되면 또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서스 쇄도하고요.
네, 발라까지 있거든요. 사 대 삼이에요. 축소 완성 들어갔고요.
아, 그래도 지금 합류는 잘했어요.
오, 정화, 정화, 정화.
어, 야! 실바궁이 위에 바로 무적 써주면서 켈타스 살렸고요.
자, 아서스 무라딘한테 죽고요. 아, 켈타스 잡아내는 티리엘.
아, 켈타스 하지만 따이지만, 네. 아, 실바나스 시로.
레가르 길을 잃었어요. 어딜 가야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레가르.
아, 레가르.
네. 갇혔죠. 갇혔죠.
아,
가두리 양식.
아, 레가르 마음이 아픕니다. 집 나간 우리 강아지 생각나요.
방금 실바나스랑 아누바락이 잘 덮치, 잘 덮치게 했는데 그 우서가 실바 침묵 떨어지는 순간에 무적을 해주면서 켈타스를 살렸어요.
자, 또다시 신단을 먹을 것 같아요.
네, 우서가 타지 않는 이유는 힐러이기 때문에 안 타고 기다리고 있죠.
자, 그만큼 여유가 굉장히 있다는 거겠죠?
아, 안타깝네요.
자, 용기사 또다시 뺏기고 말고요.
네, 이거 켈타스 오면 성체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요새 밀리고 앞쪽 라인까지 열릴 것 같거든요, 이거.
네.
자, 불사조 뿌려야죠.
죽으면 성체예요. 죽으면 성체입니다.
불사조 뿌려놓고 해야죠.
자, 절대로 죽지 않고 버티는데 요새를 내주면서 좀 최대한 버텨야 되겠거든요. 자, 오 대 오.
이거는 앞쪽 라인까지 나가요. 미드 성체 앞쪽 라인까지 나가고.
십이 분 십 초 만에 경기가 굉장히 기울기 시작합니다.
네, 켈타스 poking. 켈타스 poking 너무 아프죠.
랩차.
십육 렙, 십육 렙 투성 찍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아, 하기 싫거든요.
약속된 시간이거든요.
아, 저, 아, 짜증나요. 저거 맞으면은 진짜 딜러들은.
아, 심파이.
아, 지금 들어왔어요, 심판.
어, 침묵 들어갔지만 딜이 없어요.
아, 침묵이 우사한테 들어갔으면 좀 나쁘지 않지 않았나 했는데, 아, 그래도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저게, 저게 우사랑 같이.
발라 잡아낸다면,
오, 복비 잘 들어왔어요. 복비.
어, 그래도, 그래도 켈타스 없거든요.
아우,
지금 딱 용 타이밍에 싸워 들어온 거예요.
이거는 전, 선택 잘한 거예요. 용이 있을 때 싸워야 돼요.
네. 그러면서 지금 딸피로 티리엘.
아, 웃어 살아가고요.
우선 서, 살았죠.
아, 아서스 강력해요.
아서스 뭐 굉장히 단, 단단합니다. 아, 또다시, 또다시
댕댕이 산책하고 있죠?
아.
우리 레가르.
우리 댕댕이?
아, 또 갇혔어요. 집 만들어줬어요. 어! 도망가나요? 는 안 되겠죠?
야!
아, 아서스. 아, 안타깝네요. 레가르의 기묘한 모험이었습니다.
네, 요즘 복날인데 개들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아이, 아, 그 무슨 소리죠?
예? 복날에 개 잡나요? 아, 진짜.
어?
야,
보신탕 안 드시나요?
안 먹습니다.
아, 안 먹습니다.
아, 그거 먹으면 안 되죠.
개를 어떻게, 저, 저는, 저는 개를 키우기 때문에, 아,
야. 아, 개 키우는 사람들은 못 먹죠.
아, 저도 개를 키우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 발언, 그런 발언 자제 좀 해주세요, 정말. 아, 정말 소름 돋네요, 정말. 아, 진짜.
아, 진짜 충격 먹었네요, 지금 진짜.
저희 집 강아지 들으면은 슬플 일, 아, 진짜.
아, 진짜 뭐 레가르 하면은 미샤도 잡아먹겠어요.
예?
미샤 잡아 먹어야죠.
아, 미샤를 잡아먹는다고요?
그거 아, 완전 고기방패 아닌가요?
아, 친구인데요?
고기방패?
친구를 잡아먹는다고요?
아, 이, 이 두 분들 드립, 드립 수준이 역관절보다 더 미치예요. 지금 제가 받아칠 수가 없어, 도저히 내가.
아, 말도 안 되는. 아니, 멍멍이를 먹는다고 그러니까 그렇죠.
멍멍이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먹지 마세요. 멍멍이 먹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 이 실버 아프죠, 지금.
자, 오늘 여기서 또 하나 깨닫고 가네요. 역관절의 드립의 소중함을.
<laughs> 아니, 지금 근데 드립 좋았는데요.
아, 예. 아, 좋았나요? 아,
아, 미샤 드립은 좋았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나요?
그렇게 깜짝 놀랄 드립이었습니까?
아, 네. 뭐 또 그게 또 방송의 매력이고 하니까요.
네.
굳이 킁킁이도 있는데 거기서 미샤를.
아, 근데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에 킁킁이가 안 등장하더라고요. 킁킁이가 근데 하스스톤 와서 이름이 생긴 친구예요.
맞아요. 킁킁이.
아, 제가 또 제가 킁킁이 소환술로 유명하거든요. 제가
킁킁이를 왜 소환하시죠?
소환해야죠. 전 사냥꾼 하기 때문에
아, 또 여기 양꾼 또 오셨네. 자, 뭐 하스스톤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자, 아무튼 양꾼 하시는 분들은 다 나쁘신 분들이에요.
하스 그저께 시작했는데 꽤나 재밌어요.
자,
티리엘 황금 도망가야죠.
굉장히 이득을 많이 취해주고 있는 이스트 팀.
네, 이십 렙. 렙차, 렙차 삼 렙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사원 bottom 쪽에 네 명이 이제 다시 점령해주고 bottom 앞라인 부시는데 이거 덮쳐질 수 있거든요.
황급히 빼야 됩니다.
아니, 먹으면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저는 안 먹는다는 거죠. 저희 집은 강아지를 키우기 때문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네.
부가 설명은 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애완견을 키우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는 강아지를 뭐 먹는다는 얘기를 하면은 저 엄마한테 등짝 맞습니다. 저 저번에
음.
그럴 수 있죠.
엄마 저희 저희 집 강아지가 짜증나게 짜증나게 해서 제가 열받아서 제가 된장 꺼내서 된장 발라버릴까 했다가
그럴 수 있죠. 자, 종결하죠. <laughs> 아, 그 상황에서 지금, 아, 또다시 아누바락이 죽으면서, 아, 지금 실바나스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어 실바까지 켈사스 조심하고.
켈다스 poking. 어, 복수앱이 잘 들어갔죠.
아, 복비 잘
아.
아, 선수 무의미하죠 저거는.
들어갔고요.
어, 이거 무라딘도 빼야죠. 무라딘도 순식간에 죽어요.
자, 최후의 뭐 발악을 뭐 최선을 다해서 뭐 막고 있는 모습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럼요. 아직 아직 안, 안 끝났습니다. 게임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드립은 드립으로만 좀 끝내주시기 바랍니다. 뭐 사실 뭐 미샤를 먹든 뭐 복날에 뭐를 먹든 뭐 사실 뭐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사 먹을 돈이 없습니다. 저는.
그쵸. 우리는 돈이 없어요. 요즘 뭐
아니, 블리스타님 금수저잖아요.
아예 블리스타님은 숫자 있으니까.
아, 저 돈 없습니다.
예.
돈이 굉장히 없고 뭐 여러분들 자꾸 뭐 그렇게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드립은 드립으로만.
저는 수저가 없어가지고 사 먹을 돈이 없어요. 저는.
자, 마지막 공격이 될 수 있거든요. 핵각 나올 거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럼요.
네. 그러니까 충분히 나오죠. 선제의 집 빠졌고요.
자, 레벨 차이 삼 렙이나 나고 있고요.
용기사는 그냥 무시하고 때리고 있어요. 그냥.
네. 용기사랑 아서스는 그냥 핵만 패고 있죠.
그럼요. 상훈 키고 때려대요 이거.
자, 이렇게 되면 진짜로 뭐 정신 승리라도 해야지 기분 좋은 밤을 보낼 수 있을 게 같은데요. 아, 캐릭터 하나도 잡지 못하고 경기 삼 렙 차이로 자, 이스트 팀의 승리로 가져갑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뭐, 네, 아쉽죠.
아쉽네요.
뭐 두 번째 경기에서 굉장히 좀 좋은 모습 보여주셨는데, 자, 아무튼 일 세트 승리는 자, 믿음팀 대 이스트팀, 이스트팀의 승리로 경기 끝나고요.
그죠.
세 경기 전부 다 보면 뭐 엠브이피 하나 뽑아주시죠?
저는 일단 이번 게임은 이제 우서가 잘했지 않았나?
네.
네.
아, 웃어.
우서.
아, 센스 있는 플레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우서가, 네, 우서가,
어, 뭐 용기사 먹는 플레이라든지.
우서가 잘하지 않았나?
자, 웃어. 어, 이상헌, 이상현님의 엠브이피를 드리면서, 자, 다음 경기 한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팀은 자, 에스티 마스터 팀 대 십오 팀 양팀 준비해 주시고요.
네. 하스스톤 무과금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손놈, 손님대 가세요. 손님대.
하지 마세요.
저도, 저도 무과금은 아니지만 저도 건바산 일지구랑 이제
하지 마세요, 선놈.
낙스라마스.
그거 낙스까지 열었거든요. 그리고 무과금을 했는데
어, 예, 저도, 저도 그렇게 사가지고 그저께 오만 원 투자해서 지금 손님 덱밖에 없어요.
오만 원이요?
예.
저는 덱이 뭐 있냐면 일단 기술이 기술 기, 기술 기술이 하나 있고 양꾼, 그 다음에 손놈 덱 이렇게 있습니다. 무과금인데.
그 오만 원도 문화상품권 오만 원 선물로 받아가지고 지르죠? 어떻게 지릅니까?
아, 파수가 친구도 있으시네 이분. 대단하시네. 저는
<laughs> 친구한테 받은 게 아니라 어머니한테 받은 겁니다. 어머니.
부럽네요. 저 어머니한테 등짝만 받는데 맨날.
저는 어머니한테 욕도 먹습니다.
투기장을 열심히 하시면 돼요. 투기장. 투기장 열심히 하시면은 금방 합니다. 무과금이면.
아, 제가 투기장을 못하네. 아.
전 투기장 핵고수기 때문에 십이 승 무려 세 번이나 했습니다.
와.
<laughs> 누가 더 불쌍한가 대결한데. 투기장 저도 처음에 되게 어려워했는데 겁먹었었는데 하다 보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그냥 하다 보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그냥
투기장은 카드 이해도가 이제 거의 바-, 반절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냥 좋은 좋은 카드만 뽑으면 되던데. 좋은 카드.
지금 좋은 카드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손님만 하고 있어요. 손님만.
손님 되게 어려운데 그거 하신다고요? 그건 어려워서 못하겠던데.
아, 그래서 손님 하니까 예.
디 계산 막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 불리는 거 계산, 뭐 카드 보고 막 이런 거 다 해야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런 거.
뭐가 중요하죠?
박미를 해야죠.
아, 박미를 왜 하죠?
박밀 그거 고인덱 아닌가요?
그 변태덱 아닌가요?
저 고인덱으로 지금 구 등급 찍었어요. 벌써.
아, 저는 양꾼 하면은 금방 갑니다. 삼 등급, 이 등급.
아, 진짜 양이 너무 얍삽하죠. 한 판 한 판이 너무 빨리빨리 끝나.
저는 그렇게 안 끝나요. 돌량이 아니기 때문에, 저 운영을 하기 때문에.
아, 또 그래봤자 양꾼 양꾼입니다.
아닙니다. 운영 양꾼과 그냥 일반의 이제 돌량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정말.
박밀로 내가, 아, 전 굉장히, 근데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도 저는 좀 약간 그, 그 뭐죠? 뭐라고 해야지? 탱커를 좋아하는데 하스스톤도 저도 탱커를 좋아해요. 그래서 박밀을 되게 좋아합니다. 박밀 되게 잘해요.
박밀, 박밀 지갑전, 지갑전사라고.
자신 있어요.
역시 소라스타님.
아니, 아니요. 직업전사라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럼 마조
죄송합니다. 제가 방, 하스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박밀이 고인인지 아닌지 몰랐어요.
박밀이 짱이죠.
양꾼은, 양꾼은 돌량이, <laughs> 돌량이, 돌량 삼,
아, 근데
왜냐면 박미라는, 박미라는 상대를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서 저는 고인인 줄 알았거든요.
돌량 사네.
돈 없으면 못하는 덱이군요. 아, 역시 금수저의 소라스타님.
사실상 손님 덱도 과금을 해야지 살 수 있잖아요.
어, 이상준님이 에스티 마스터팀.
아, 손님 덱은 손님 덱도 과금을 할 수, 하, 하긴 해야 되죠. 낙스라마스랑 건바산 일 차를 무조건 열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예.
결국에는 이제 쌍디그님도 수저 있으시네요.
저는 선물 받았다니까요.
저는 대출 받아서 이런 거라서.
하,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수저는 없고 나무 젓가락 있습니다.
아니, 대출 나오는 것도 그것도 능력이에요. 요즘엔.
아, 그래요?
아시죠?
사채, 사, 사채는 다 나오잖아요.
아, 사채야! <laughs> 아, 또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네.
<laughs>
아, 네, 할 말이 없습니다.
삼금,
사, 사채는,
사채일
삼금융.
사채, 사, 사채는 다 나오잖아.
줄이야. 자,
역시 삼금융에
상군융의 힘이죠.
각막,
여러분들 사채 쓰면 안 됩니다.
각막 두 개씩 있고 콩팥 두 개씩 있잖아요. 괜찮습니다.
<laughs> 예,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나.
여러분들 빈보님 방송에서 팥풍선 많이 터트려주세요.
그래요. 팥풍선 곧 나오면 빈보님 방송에서 많이 퍼-, 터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양팀 주소 들어오셔서 레디 해주시면 되시고요. 어, 팀자가 안 써져서 십오라고 써있네요. 십오 팀입니다.
열다섯 팀.
해설하는 거 유민상이냐고. 예, 유민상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못 살겠네요. 뭐 한쪽 콩팥이 없거나 그건 아니시죠?
아이, 그럼요. 콩팥 둘 다 있어요.
아직은, 아직은 없, 아직은 말짱하시죠?
예, 나중에 팔라고 나중에.
아, 자꾸 그런 소리 하시면 여성 팬분들 혹시 계실 수 있는데, 지금 혹시 여성 팬분들이 빈보님 보고 마음에 이렇게 두고 있다가 콩팥 없다고 또 마음 식으면 어떡해요?
<laughs> 여성 팬이요?
예.
<laughs> 방송에서 제가 제 이제 신기한 사진들을 많이 공개했기 때문에
<laughs>
네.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거가 또 매력일 수 있거든요.
그런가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또 마음이 흔들리고 계세요.
공, 도, 도저히 공감을 할 수가 없네요.
자, 십오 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면 경기 진행하시, 할 건데 접속을 아직 안 해주시고 계시네요. 다시 한번. 어, 지금 봐, 보세요. 지금 잉어 인간님 빈본 오빠 이러잖아요.
신고 좀, 신고 좀, 저 신고 좀 해주세요. 신고 좀. 잠깐만, 제가 신고할게요, 제가.
왜요?
아, 내가 책임시킬 수 있네. 나 막, 이거 매니저네, 여기?
네네.
조심하세요. 사람이 명치 한 대 잘못 맞으면 죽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네.
<laughs> 조심해야죠.
네, 조심해야죠. 꼭 어디가 아니어도 명치나 인중, 뭐 정수리 이런 데 잘못 맞으면 죽거든요.
네. 관자놀이. 네.
아, 진짜 여자일 수 있잖아요.
아, 여자고 나발이고 이제 확인된 게 아니기 때문에 명치 조심하세요. 네.
아, 네. 자, 뭐 아무튼 확인을 시켜줘야지만 관심을 갖겠다는 빈보님이시고요. 아직 접속을 안 하시네요. 백보리님이 아까 어, 주소를 계속 드리는데 접속을 하시지 않고 있습니다.
아이콘 확인하면 나온다고요? 어머님 주민번호겠죠. 네. 그리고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네.
여성분 온라인상에서 여성분 있다고 해서 저는 좋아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제 방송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게임 못하면은 멸시합니다, 저는.
아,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 뭐 나중에 여자친구를 사귀거나 그래도 게임을 잘해야 되는 게 뭐 우선순위 있나요?
아니, 그거는 다른 건데 이제 오- 제가 말씀드린 건 온라인상.
네. 아, 온라인상에 내가 여자이다 막 이러면.
네네. 뭐 그래서 여자 있다고 해서 무조건 여자랑 같이 게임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양팀 전부 다 접속했고요. 에스티 마스터 팀의 자, 시작으로.
오프라인은 오프라인은 제가 열심히 하죠.